기업을 계속 키워나가다 보면은 이에스지 경영도 분명히 해야 되는 부분이고, 이게 뭐 앞으로 오 년, 십 년 뒤에는 기업마다 의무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<laughs> 네.
기업에서는 새로운 인력들이 충원이 되는데 그 인력을 교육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 우리 동원과학기술대학교와 이제 양산시에서 같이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인력들을 전문적으로 어떻게 보면 체계적으로 step by step으로 갈 수 있는 이런 교육 과정이 계속 유지가 되고, 그 다음에 꾸준하게 이어진다고 한다면 지역 성장에도 도움이 될 거고 학교 발전에도 도움이 될 거고 신입사원들 또는 이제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동원과학기술대학교 법정 의무 강사를 맡고 있는 간호학과 배두희 교수입니다. 직원 누구나 행복할 수 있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성숙한 직장 문화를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 중소기업센터에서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법정 의무 교육 많이 신청 바랍니다.
컨설팅을 진행하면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역량보다 더 우수한 뭐 어떤 의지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어, 향후 이천이십육 년도도 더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컨설팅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성과가 더 잘 나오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네.
매년 뭐 교육의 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항상 상승하는 것 같고요. 직원들 만족도도 항상 뭐 매년 더 좋아지는 것 같고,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교육 내용이 더 알찬 것 같았어요. 디테일하게 알 수 없는 부분들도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직원들 수준에 맞춰서 뭐 교육이 진행되다 보니까 음, 훨씬 교육 효과가 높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네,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어, 컨설팅 지원을 받아서 미래차, 그, 미래자동차 시트라 엘카바를 지원한 걸 받았고, 지역 육성산업도 한 건을 받습니다. 자동차 그 제조 기반을 포함해서 약 네 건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됐죠. 네, 내년에 또 꼭 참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날 그 강의로 인해서 저는 돌아와서 또 다시 저희 사업에 또 새로운 그 디자인하는 것도 한 번 더 활용을 해보고 그래서 좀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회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동원과학기술대학교의 장인성 총장입니다. 네, 먼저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지원센터 성과 공유회를 어, 존경하는 산업체 대표님들과 함께 개최하게 되어 어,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. 네, 중소기업 지원센터는 오 년 전에 제가 어, 사업단장으로 있을 때 기획을 해서 양산시에 제안을 드렸던 프로젝트입니다. 네, 그때 당시만 해도 어, 양산시의 산업체의 대부분이 어, 오십 인 미만의 중소기업체로서 중소기업이 가지고 있는 인적, 물적 자원이 대기업에 비해서 매우 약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중소기업 지원센터는 어, 기업의 경쟁력을 좀 강화시키고자 정부 재정지원 사업이나 알앤디 개발 사업을 쉽게 음, 접근할 수 있도록 대학에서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것, 그 다음에 기업의 애로기술 해결, 공동기술 개발까지 연결시키려고 중소기업 지원센터를 설립하게 되어 지금까지 오 개, 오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. 이 오 년 동안, 어, 일 차년, 이 차년 정도에는 이제 센터로서의 역할이 조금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조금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다. 그러다가 삼 차년, 사 차년, 오 차년 진행을 하면서 정말로 기업이 필요한 게 뭔지, 그리고 양산시 재원과 대학의 재원이 합쳐가지고 기업한테 지원이 되었을 때 어떠한 성과가 도출이 되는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어, 기업 방문 교육부터 시작으로 기업의 컨설팅, 그 다음에 애로기술 지도, 그 다음에 이제 알앤디 사업 계획서 작성하는 거를 전문가들을 투입을 해서 기업이 실질적으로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, 어, 하였습니다. 그 결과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업들이, 참여 기업들이 좋은 성과를, 어, 낸 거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. 아, 이러한 중소기업 지원센터가 이와 같은 소도시에서 대학에 존재한다는 것은 아마 국내에서도 극히 드문이라 생각을 합니다. 지금까지 양산시에서 적극적인 재정 지원으로 본센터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길 된 것에 대해서 양산시 시장님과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도 중소기업 지원센터는 지역 산업의 경쟁력 강화 또는 지역 기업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시켜가지고 지역이 성장하고 대학이 발전할 수 있도록 대학에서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기술지원센터의 성과 공유 개최를 축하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